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원래는 개인적으로 항상 대한민국의 미래가 점점 망해간다는 것에 대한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사실 우리가 몸담고 있는 나라인데 이렇게 망해가고 있는 거를 직접 눈앞에서 보고 있으니까 정말 좀 슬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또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지 계속 생각하고는 있는데, 뭐 제가 대비한다는 것은 국가 자체의 어떤 다시 살아나는 관점이 아니라 그냥 개인적인 각자 도생의 관점인 거죠. 일단 그래도 나름 대한민국에는 정치 리스크가 솔직히 저기 남미나 아프리카, 동남아, 중국보다는 그래도 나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6시간 계엄령 같은 이 미친 짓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가 이 정도인가, 수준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향후 뭐 10년에서 20년에는 동남아 정도의 국가 경쟁력을 가지면서 침몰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출산율은 계속 하향하고 있고 이게 구조적이라고 보고 있어요. 또 국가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제조업은 개선될 수가 없는 구조적인 문제에 이제 처해 있는 거죠. 이게 사실 우리나라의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 구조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미 글로벌 수요에 따라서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데 몰빵된 원툴 구조를 가진 우리나라는 제조업이 몰락하면 내수는 사실 제조업으로 벌어들인 돈으로 나눠 먹는 건데 뭐 다들 말 안 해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제 폐업하는 그 중소기업이나 이런 자영업자들만 보면 알 수가 있죠. 출산율 관점에서도 생산 가능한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은 이미 계산이 되어 있었지만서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당선은 한국의 정말 암울한 미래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관세로 인한 제조업이나 이제 미국의 우리나라 주둔하는 국방비라고 해야 할까요? 더 많은 청구서를 내겠죠. 그리고 또 일단 다시 돌아가서 관세로 인한 제조업이 엄청난 타격을 받을 겁니다. 또 이번에 삼성 HBM 중국 수출 규제만 하더라도 수출에 엄청난 타격이잖아요. 또 외화를 벌어올 수 있는 소년소녀 가장 같은 국내에 이제 굵직한 삼성 기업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다들 삼성전자 주가를 걱정하고 욕을 하지만 투자 관점에서도 암울한데 이건 실물 경제에서는 더 큰 타격을 야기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또한 중국의 엄청난 제조업 물량 공세와 미국의 탈세계화를 야기하는 이제 블록 경제화는 앞으로 진짜 세계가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유럽의 강자라고 하는 독일은 중국의 저가 전기 자동차 공세로 자동차 산업이 몰락하고 있죠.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 분야에서 중국의 물량 공세는 앞으로 제조업으로 먹고 사는 국가들에게는 정말 저승사자 같은 존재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정치 리스크는 생각지 못한 변수라고 볼 수 있는데 올해나 내년에 현 정부가 탄핵이 된다면 정치가 표면상으로 안정적으로 이제 안정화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다음 민주당의 재정정책 남발은 앞으로 국가 부채를 더 키우면서 한국이 아르헨티나나 혹은 그리스 같은 국가처럼 부채에 허덕이는 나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나마 아르헨티나는 자원이 풍부했던 나라여서 더 많이 버티고 망했지만 우리나라는 또 그렇지도 않은 거죠. 또 부동산으로 쏟아지는 민간 가계의 자본들은 앞으로 뭘 해먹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사람들이 서울권, 특히 강남 부동산의 미래를 보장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이미 오를 대로 올라버린 강남 부동산뿐만 아니라 서울의 뭐 부동산이나 수도권의 부동산, 저 가격과 저 매물들을 과연 누가 받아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고, 가격이 내려와도 받아주기 힘든 수요인데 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나 위태위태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어요. 또 그렇게 영끌에서 산 아파트 대출 이자나 어떻게 감당을 할 수 있을까요? 실직이라도 하는 경우에는 그런 매물들이 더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나 내년에는 대구조조정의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일단 현금이 많은 대기업들은 긴축 정책으로 돈을 지키고 있고 돈을 계속 쌓아두고 있는 거죠. 투자가 멈췄고요. 생산이 멈춰가고 있습니다. 3분기 GDP는 QOQ 분기 대비로 0.1% 성장한 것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돈이 없는 중소기업부터 망하기 시작하고 저 끝에 대기업의 낙수 효과를 받는 뭐 1, 2, 3차 벤더까지 역순으로 망하기 시작하고 이런 제조업으로 파생되는 서비스업들도 점점 망해가면서 실업률이 급등하겠죠. 한 인간으로 할 수 있는 대비책은 많지 않습니다. 목돈이 많아서 투자 수익으로 버틸 수 있는 파이어족들이나 그런 사람이나 돈이 없다면 적은 돈으로 투자 수익을 올리는 그런 투자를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버틸 수 있겠지만 누가 버틸 수 있을까요? 이 상황에서는 정답이 없는 것 같고, 그나마 늦게 망하는 시간을 늦추기 위한 방법은 돈을 최대한 많이 모아놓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이 보릿고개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